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3학년 쓰기책 서술형이고요. 특수구문에 우리 순서 배열하기. 배열하기 너무 쉬워요. 해보죠. 모든 소년이 좋아하는 건 아니래요. 뭐라고 쓴다? Not, not, 그리고
Every.
그치. Not every. 한 명씩 돌아가서 해. Not every boy 한 다음에 좋아하는 게 아니다 라고 되겠네? 어? 어떡하죠? likes밖에 없는데? 그냥 쓰는 거죠, 얘들아. 아니다니까 막 여기다가 doesn't, don't like 이렇게 쓰는 거 아니지? Like 하고 나서 playing soccer. Not을 표시하시면 되는 거죠. 얘들아, 이 not 더하기 every인데 이거 전체 부정이에요? 부분 부정이에요?
이거 부분이죠.
어, 부분인 거예요. 알았지? Not 더하기 every, not 더하기 always, not 더하기 all. 얘네는 뭐다? 부분이다. 그걸 챙겨야 되는 거야, 우리는. 아래도 딱 보고 don't랑 always네. 그럼 얘도 부분 부정인 거예요. 그죠? 나 학교 갈 때 항상 지하철 타는 게 아니다. 뭐라고 써야 될까요? I don't always take the subway to school 하면 되겠죠. Number 3. 그 질문에 어느 누구도 대답을 안 했대요. 그럼 이거는 전체 부정, 부분 부정? 전체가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다가는 전체 부정이라고 써놓고 정답은 뭐라고 해야 될까? No one has answered that question. 됐죠? Number 4. 우리가 둘 다 그녀가 그때 없었다는 것을 몰랐어. 얘는 전체예요, 부분이에요? 전체인 거죠. 근데 있잖아요. 기억이 나야 돼. neither과 none의 차이점이요. 뭐였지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그치? 명수가 뭔가 달랐던 거지. neither는 두 명, none은 세 명 이상. 이렇게. 어쨌든 둘 다 아니다. 둘 다 전체 부정일 때 쓰는 말이었죠. 그럼 우리 둘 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뭐라고 쓴다? Neither of us. 그럼 주어 쓴 거야. 그치? 몰랐다. 뭐라고 쓴다? Knew인 거죠. 왜냐면 neither가 이미 부정을 넣었으니까. 아무도 몰랐다. 뭐를 몰랐다? 그때 그녀가 없었다는 것을 that she was absent.
Then. Then은 그때란 뜻이에요. 됐죠? 제리는 키가 크지도 뚱뚱하지도 않아요. 둘 다 아닌 거네. 뭐라고 써야 되지, 얘들아? Neither로 시작하면 안 되잖아, 근데. 뭘로 시작해야 되지? Jerry is neither. 누구 먼저 써야 돼요? Tall이에요? Fat이에요, 얘들아? 이것도 순서가 필요해. 여기 먼저 써 있잖아. 그럼 앞에 있는 걸 먼저 쓰는 거야. Neither tall 하고 nor fat. 순서 필요합니다, 이거는. 배열 문제니까. 그 다음에 내 남동생도 나도 둘 다 좋아하지 않아요? Neither 썼어. 그 다음에 누구 먼저 써야 돼요, 얘들아? My brother 먼저 가야지. 한국말이 먼저 써 있잖아. Neither my brother. 그리고 nor I. 그 다음 좋아하지 않는데. Like죠. 속으면 안 돼. 앞에 neither가 이미 부정어잖아요. 그죠? Like 한 다음에 fast food 할 수 있죠. 요 문제는 중요할 것 같아요, 얘들아. Neither A nor B인데 여기 like라고 써있지. 왜 likes가 아니에요? 뭐 때문에? B의 수일치 하는 것 때문인 거죠. 상관접속사 B의 수일치 요때 써먹는 거죠. 언제? 주어 자리에 상관접속사 들어왔을 때 B의 수일치인 거죠. 그래서 likes 쓰면 안 되고 like 쓴 거예요. 요거 챙겨야 돼, 얘들아. 항상 B의 수일치. 예외는 both A and B 딱 하나. 그치? 그럼 드디어 이제 본 게임이죠. Letter B 해보도록 하죠. 나는 내가 보고 싶어 했던 사람들 중 아무도 못 봤다. 아무도 못 봤대요. 전체의 부분이에요. 그 개념을 일단 잡고 들어가는 거야. 전체 하고 난 다음에 나는 했죠. I 보지 못했다죠. Couldn't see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지. None of people who I wanted to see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 문장 이해됐어요, 얘들아? 내가 보지 못했어. None of people. 어느 누구도, 어떤 누구도, 내가 보고 싶었던 어느 누구도. 이렇게 들어가겠지. Want를 wanted로 바꿔주시면 돼. 됐어요? 그 다음, number two. 돌아가면서 하죠. 지훈이부터. 사라.
Is 힘이 더 세다. 얘들아, 뭐라고 써야 되지? 옳지. Stronger. 더 빠르다 이러면 faster. 그 다음에 than 누구보다? Amy. 다 한 거예요. 할 수 있죠, 얘들아? 이거 무슨 문제야? 양쪽에 비교급 걸어놓은 거지. And 있잖아요. 그리고 than 하면 얘들아 비교 대상 오는 거지? 할 수 있죠? Than의 뜻은 뭐뭐 보다인 거죠? 그 다음에 number 3. 나 일요일마다 항상 외출하는 게 아니야. I don't always
Always go up.
go out. 여기 있으니까 go out. 하고 나서 얘들아 일요일마다 every Sunday 하면 되겠지 뭐. 혹은 on Sundays 해도 되는 거야. Every는 뒤에 단수죠? 그 다음에 Henry 노래뿐만 아니라 춤추는 것도 좋아해. 근데 딱 봤더니 as well as. 상관접속사다. 그지? 그러면 노래하는 거, 춤추는 거 두 개를 얘기했는데 얘가 A고 얘가 B잖아요. 그럼 일단 써보자고. 헨리가 좋아해 하니까 likes는 썼어. 그 다음에 누구 먼저 써야 돼요? 노래 아니면 춤?
할 수
춤 먼저 써야 되는 거지. 그럼 dancing. 그 다음에 as well as singing. 포인트는 B 먼저 씁니다. 그죠? 그 다음 우리 둘 중 아무도 시험 준비를 안 했어. Neither of us. 동사는 어떻게 쓰지? Prepared. 그치? 하고 the exam. 잠깐만 다 쓴 거야. Number 6. 운동은 몸과 마음 둘 다에 좋다. 운동, exercise is good for 까지는 썼죠. 둘 다 both A and B죠. 그러면 both 몸 먼저 써야 되지? Body and mind 하면 되겠죠. 그럼 다 썼지. 할만하죠. 다음 거. 자, 교복 입기에 대한 의견이래요. 얘들아, for 이 단어 챙겨놔야 되는 거죠. for라 그러면 찬성이란 뜻이에요. against라 그러면 반대란 뜻이에요. 맞지? 이용해서 문장을 쓰래요. 오른쪽, 1번은 오른쪽에 봤더니 nobody가 보이고 dislike가 나왔어. 아무도 교복 입는 걸 싫어하지 않는다. dislike는 싫어하다란 뜻이에요.
뭐라고 써야 될까? Nobody dislikes 교복 입는 거 wearing school uniforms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not always 그리고 right를 이용해서 쓰면 된대요. 우리가 항상 옳은 건 아니다. 이 말 쓰면 되죠. We 한 다음에 are not always 하고 all은 right잖아요. We're not always right. 끝. 할만하죠. 그 다음에 number three. 모든 학생이 교복 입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다. 이번엔 like, not all. 뭐라고 쓸까? Not all of the students 하고 like 그 다음에 wearing school uniforms 그대로. 그 다음에 number four. 선생님들 중 아무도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세요. 뭐라고 써야 되지? None of the teachers. 동사는요? Understand 써야 되겠지. 하고 우리를이니까 us. 다 쓴 거야. 이제 궁금한 게 생겨서 얘들아 봐봐. 여기에 like, 여긴 understand. S를 붙일지 말지 왜 고민 안 했어? 여기는 S 붙였잖아, 얘들아. Nobody는 단수죠. 얘 단수야. 3인칭 단수니까 S 붙였지. We are not 이런 건 할 수 있잖아. 얘는 왜 like지? 누구 때문에? all 때문에? Student 때문인 거지. 얘랑 잡는 거야? 일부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은 뒤에 있는 명사랑 수일치를 한다 라고 하는 수일치를 배웠죠, 우린. 오케이? 다음 none of the teachers. 얘 누구랑? 똑같죠? 뒤에 있는 teachers가 복수니까 여기에 복수 동사를 사용한 거예요. 이랬지. 자, 다 했고 아래. 학생들의 생활을 나타냈대요. 괄호 안에 말을 이용하래요. 이용하면 되지 뭐. 이용이래. Watch movies, 영화 보는 거, like movies 이렇게 돼 있네. The number of students 34. 학생들의 숫자 나와 있는 거죠. 34명이 다 좋아한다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every가 있네? 뭐라고 쓰면 될까요?
Every student. 응. 한 다음에 like 아니면 likes. Likes. 그치. Every는 단수 취급, 뒤에 단수 명사, 뒤에 단수 동사. 원칙 알 수 있죠, 얘들아? Every는 뒤에 단수 명사를 꼭 써야 되고 뒤에 단수 동사가 옵니다를 꼭 챙겨야 돼. 그 다음 number two, all exercise daily도 있네. 뭐라고 써야 돼? 모든 학생들이 매일매일 운동하는 daily는 매일이잖아요. 아니죠. 18명만 하네. 그럼 뭐라고 쓸까? Not all of the students exercise daily. 혹은 all of the students 하고 나서 don't exercise daily 써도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그 다음에 number three, no one이네. 아무도 점심을 안 가져왔대. 그러면 no one brings their lunch to school 하면 끝. 할 수 있죠. 넘겨. 자, 도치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런 걸 했었죠. 과제로도 이걸 정리하고 예문도 막 써보셨었어요. 다시 한번 점검할 겸 살펴보도록 하죠. 이거 보시면 원래 문장이 이거잖아요. 얘들아, pine tree가 뭐지? 소나무예요. 오래된 소나무가 서 있다. 어디에? 언덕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on the hill을 강조해서 뭐 땡겼어요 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럼 해석을 하실 때에는 다른 데 말고 그 언덕 위에, 그 바로 그 언덕 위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바로 그 언덕 위에 오래된 소나무가 서 있었다. 이렇게. 얘를 먼저 해석으로 끌고 가야 된다는 거지. 왜냐면 강조하려고 땡겨 썼으니까. 우리도 한국말 해석할 때 약간의 뉘앙스 차이지만 내가 해석을 요구했던 이유는 그거였었어, 원래는. 그러니까 해석 쓰실 때 얘를 강조해서 썼어야 되는 거지. 바로 그 언덕 위에. 오케이? 그러면 here comes the train. 바로 여기에 들어옵니다. 뭐가? 기차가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here you are 이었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라고 상점에서 take out 했었을 때 우리 상점에서 점원이 내밀 때 here you are 하잖아. 그때 you는 대명사니까 평서문의 어순으로 썼던 거죠.
그게 기억나야 되고. 자, 부정어 강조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little, never, hardly 이런 거 다 부정부사죠. 그러면 내가 뭐 했다? Little did I dream 이라고 하면 좀처럼 꿈꾸지 못했다. 거의 꿈꾸지 못했다. That Harry would pass the test. Harry가 시험을 통과할 거라고. 그죠? Never have I seen. 요것도 기억나요? 동사가 두 덩어리면 하나 앞으로 땡기는 거. 그치? 다 땡기면 안 돼. Have seen I 하면 틀려. 의문문처럼 만드는 거야. 그럼 내가 절대로 본 적이 없어. 그렇게 예쁜 여자. 됐고. Hardly can I believe. 내가 거의 믿을 수가 없었다. 그게 내 집이라니. 이렇게 들어온 거죠. 오케이. 아래 so와 neither가 나오는데 둘의 차이점. so는 뭐에 대한 동의? 오케이. 긍정문에 대한 동의를 말할 때는 so를 쓴다. 부정문에 대한 동의를 말할 때는 neither를 쓴다. 둘 다 도치가 된다. do가 받는 말은 대동사니까 want, did가 받는 말은 대동사니까 have였겠네요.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아래 예쁘게 해보래요. 해보죠. A랑 B만 하고 끝내죠. <laughs> 힘이 나요? <laughs> Wendy is so beautiful. Wendy 너무 예뻐.
근데 아까 부정어 강조에서 have PP 나왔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거는 조동사가 없는데도 그냥 두 개를 무조건 땡겼어요.
Have가 조동사 개념이야. 완료 시제 have pp에서 have라는 거. A 1, 2, 3, 4는 얘들아 푸는 요령이 있어야 돼. 이걸 볼 때 그냥 막 해석을 하려고 들어두면 너무 어렵잖아요. 문법을 강조해서 봐봐, 얘들아. 1번의 A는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오케이. 2번은? 부정문 써봐, 써봐. 3번은요? 어? 3번은 <laughs> 긍정, 4번은 부정. 그러면 어느 정도 짝꿍이 지어졌지? 오른쪽 잘 봐요, 보기에. neither면 부정이죠. 그럼 하나는 will이네. 시제가 will. 미래죠, 얘들아. 그러면 첫 번째 거 정답 누구? 2번이랑 연결해주면 되겠지? 이해됐어? will이니까. 응, 딱 눈치껏 하는 거야. Neither do I라고 써있지? 현재 시제죠? 어디다 쓰면 될까? 4번에다 갖다 놓으면 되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긍정문 애들 해보자고. 이게 동사만 보시면 돼요. is지. 비동사. 그럼 누구요? So are you. 이렇게. 네, 여기다가 doesn't like 표시해봐요. 여기다 bought 표시하시고, bought면 과거지요, 얘들아. 여기다 과거 쓴 다음에 뿅. 화살표 연결하면 되지 뭐. 이해됐어요? 너무 쉽다. 자, B 해봐요. 자, in the basket 이렇게 시작하네. 바구니에 바나나 있었대. 이게 왜? 평서문 어순이 틀린 거지. 네, 이렇게 뒤집어, 얘들아, 그치? 그 다음에 never, 그러니까 have I lied. 됐죠? Little, have I heard. 됐죠? Not until, 요거는 요렇게 잡아야 됐었지요. 요거는 뭐가 이상한 것 같아? Was I finish? 뭔가 이상하잖아. Finish는 일반 동사니까 did I finish? 됐죠? 요거 4번 문장은 애들 해석 어떻게 했었지? 지난 시간에 했었는데 한번 써보시고 아래 있는 거는 뭐 물론 뒤집으시면 되겠죠. 선생님 칠판에 써놨는데 볼까? 요 해석 기억나요? 다음 날이 되어서야 비로소 내가 숙제를 끝냈어 하는 거였지. 외워줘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Not until이잖아. 쓰는 거야. Not until 얘는 A 이렇게 써봐. 그래서 B에다가 문장을 갖다 쓸 건데 여기 문장은 어떻게 쓴다? 도치로 쓴다였어. Not until A 도치 B 이거였어. 그래서 해석할 때는 A 하고 나서야 비로소 B 하다 였어요. 꼭 외워야 돼요. 이거는. 직역을 하면 다음날까지는 아니었다 이거지. 내가 내 숙제를 끝냈었던 것은. 그 말은 다음날 되어서야만 비로소 숙제 끝냈어요. 이 소리야. 알았지? 응. 잘했고요. 얘들아 예쁘게 오른쪽 그냥 마저 풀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요 책 105쪽까지만 끝난다. 응. 그러니까 103에서 105 마저 푸시는 게 과제로 들어가는 거고, 거기 화법전환이랑 일치 부분 안 됐다고 해서 그거 다음 시간에 쭉쭉 풀자.